브이에스 본부 그래픽스 유닛에서 왔습니다.
LG 이노텍이요.
씨티오에서 왔습니다. 에이치엔에이 본부에서 왔습니다.
플랫폼 사업센터요.
저 에이치이 본부 에이아이 서비스 개발 프로젝트에서 왔습니다.
어, 이번 교육에서 매일매일 실전 과제가 주어지는데 어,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혼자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과정에서 문제 해결 능력을 많이 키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어, 실전 문제를 풀고 다음날 아침에 피어 리뷰를 팀원들과 진행을 하게 되는데 다른 사람의 코드를 보면서 어, 제 코드의 부족한 점을 보완할 수 있다는 것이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동기들이랑 피어 리뷰하는 시간이 따로 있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제 코드에만 갇혀 있다 보면은 좀 한 가지 생각에만 갇히게 되는데 이제 다른 동기들과 코드를 공유하고 생각을 공유하면서 좀 아이디어를 확장시키고 더 효율적인 알고리즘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생각을 많이 해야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나오고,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어떤 문제들을 풀 때 막히거나 그러면은 쉽게 포기하거나 그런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끈기 있게 이제 문제를 바라보고 어떻게 풀까 고민해보고 이야기 소통해보는 그런 능력이 가장 향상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끝까지 남아있던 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 어, 혼자서는 해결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다들 다 같이 남아서 어, 서로 필요한 점이나 서로 어려웠던 점을 공유하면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면서 해결해 나갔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 알고리즘 문제랑 현업의 코드는 그래도 많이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또 그 문제를 풀어보고 코드를 짜보고 디버깅을 하는 과정은 현업과 비슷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지식들을 최대한 가져가서 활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저에게 LG 부트캠프란 아무래도 성장할 수 있는 기회, 새로운 것을 얻는 시간이 가장 맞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 힘들지만 그만큼 배워가는 것도 너무 많고, 그리고 동기들과 함께 있으니까 그 힘든 시간이 또 행복한 시간으로 바뀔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나에게 부트캠프란 혼자 고민하고 생각해보는 시간이었다. 일상생활에서는 어, 그런 시간들이 아무래도 부족했는데 어, 코딩의 문제를 풀고 하다 보니까 혼자 깊게 고민하고 생각해 볼 수 있는, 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나에게 LG 부트캠프란 밤길의 가로등 같은 존재다. 처음에 신입으로 입사해서 좀 다른 언어와 다른 툴들을 많이 활용하게 돼서 어떤 걸 배우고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 되게 막막했는데 이제 부트캠프를 와서 이제 공부를 하고 언어를 활용해보면서 저에게 어떤 로드맵이 되어주는, 밤길을 비춰주는 잔잔한 가로등 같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